자, 밑에 있는 문제 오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지금 어떻게 돼 있어? 이 삼각형의 넓이가 뭐야?
S
에스티. 자, 뭐, 뭐 간단하죠. 구하는 방법은 여기가 얼마야?
이 일.
일. 자, 여기 길이가 얼마나 했어?
T
T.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? 국룰은 뭐야? 우리가 국룰은 뭐죠? 원점에서 현이 보이면 뭐 해야 돼?
삼.
수직인 선을 긋죠. 그럼 수직 이등분이니까. 맞지? 그게 일단은 국룰이잖아. 맞나요? 현 보이면 무조건 수직 이등분이죠. 아니야? <laughs> 아니었어? 자, 그럼 여기는 얼마야? 이분의 일 t가 되겠죠? 그럼 얘는 얼마야죠? 루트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 제곱이겠죠? 됐어? 오케이, 이거 끝났죠? 에스티는 어떻게 되죠? 에스티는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 t에다가 높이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사분의 일 티 제곱이겠죠? 이게 됐죠? 에스티. 돼?
네.
오케이, 얘를 뭐로 나눈다? T 세제곱 나눈다.
세제곱.
됐어? limit t는 어디로 간다? 영으로 간다. 어, 영 플러스. 오케이. 플러스로 간다. 됐죠? 그럼 당연히 영분의 영꼴이잖아. 이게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위에 뭐가 있어야 돼? 세제곱이라는 인수가 존재해야죠. 맞죠? 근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잖아. 두 개는 어디 있다 했어? 이 집안에 숨어 있지? 그러면 지붕 날리면 보이겠죠? 지붕을 날리는 방법 뭐다? 유리화를 하면 된다고 했지. 이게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죠. 이렇게. 됐나? 이렇게. 됐어? 그럼 일에다가 이걸 빼면 뭐가 남아? 사분의 뭐 남죠? 사분의 일 티 제곱이 남겠죠? 오케이? 하면 팔분의 일 티 세제곱이 남겠죠? 돼? 그럼 t 세제곱은 없어지겠지? 돼? 그럼 여기다가 영을 걸면 어떻게 돼? 이가 남겠죠? 돼? 그러면 이분의 팔분의 일 정답은 얼마다? 십육분의 일이 되겠죠? 되니? 대충 이렇게 계산이 되잖아. 보이죠? 여기 이 남고 여기 팔분의 일이 남으니까 정답은 십육분의 일이겠죠. 돼? 괜찮습니다. 자, 연습을 해보세요.